2021년 8월 16일 LA 온누리교회 가정에서 함께하는 영상 새벽 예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순종하면 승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버지의 가축 가운데 어린 수소와 다른 7살 된 어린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라. 네 아버지의 바알 제단을 허물고 그 옆에 있는 아세라를 쓰러뜨려라. 그러고 나서 이 요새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적절한 구조에 따라서 세워라. 그러고는 그 두 번째 어린 수소를 취해서 내가 쓰러뜨린 아세라를 땔감으로 삼아 번제를 드려라. 그리하여 기드온은 그의 하인 가운데 10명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낮에 하지 않고 밤에 했습니다. 아침에 성읍의 사람들이 일어나 보니 바알 제단이 허물어져 있고 그 옆에 있던 아세라도 쓰러져 있고 새로 쌓은 제단에 두 번째 어린 수소가 받쳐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물었습니다. 누가 이 일을 저질렀느냐? 그들이 캐묻고 조사해 본 후에 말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저질렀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데려오시오. 그는 죽어야 하오. 그가 바알 제단을 허물고 그 옆에 있던 아세라도 쓰러뜨렸기 때문이요. 그러나 요아스가 그와 대치하고 서 있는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바알을 위해 변호하는 것이요. 당신들이 그것을 구해내겠소. 그를 변호하는 사람은 아침이 되기 전에 죽을 것이요. 바알이 만약 신이라면 그의 제단이 허물어졌으니 자기가 자신을 변호할 것이요. 그리하여 바알로 하여금 스스로 변호하게 하라라고 해 그날에 그들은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가 바알의 제단을 허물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이 시간 찬양으로 예배 자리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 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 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엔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8월 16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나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집집마다 문지방 위로 명주실과 마른 북어가 걸려있는 집이 꽤 많았습니다. 식당에만 가도 그런 일들을 종종 보곤 했습니다. 심지어 그 옆에 벌건색으로 쓰인 부적이 붙어 있기도 했습니다. 미신을 믿는 사람들은 이런 부적을 떼어버리면 귀신이 화를 내어서 집안에 재앙이 임할 것이다 라고 여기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부적을 잡아 뗀다고 무슨 일이 정말 일어날까요? 고사를 왜 지냅니까? 귀신이 화가 나서 달래려고 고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귀신은 삐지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달래야 되는 존재인 것이죠. 우리에게 결코 해코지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을 자극해서 우리로 하여금 머리를 조아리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우상들을 다 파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문화나 우리의 가문의 전통들이 새로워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이 어떻게 해서 이 우상단지 섬기던 집안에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게 되었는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속에 미신으로부터 말미암는 두려움을 이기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늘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버지의 가축 가운데 어린 수소와 다른 7살 된 어린 수소 한 마리를 취하여라. 네 아버지의 바알 제단을 허물고 그 옆에 있는 아세라를 쓰러뜨려라. 그러고 나서 이 요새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적절한 구조에 따라서 세워라. 그러고는 그 두 번째 어린 수소를 취해서 내가 쓰러뜨린 아세라를 땔감으로 삼아 번제를 드려라. 그리하여 기드온은 그의 하인 가운데 10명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가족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낮에 하지 않고 밤에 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고 난 뒤에 여호와를 위해서 단을 쌓았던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다시 그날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바알의 단을 헐고 그 곁에 있는 아세라상을 찍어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제단을 세우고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가축 중에 있는 어린 수소와 7살 된 어린 수소 한 마리를 가져다가 아세라상을 땔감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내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이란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을 보면 기드온의 집에 바로 그 동네 우상의 제단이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도 그가 종 10명을 데리고 부셔야 할 정도로 그 규모가 큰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위대한 사사 기드온의 아버지가 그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우상을 섬기고 바알에게 엎드리며 아세라를 숭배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왜 이런 명령을 주셨을까요? 첫 번째는 기드온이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그는 먼저 자기 안에 있는, 그리고 자기에게 가까이에 있는 우상부터 깨트려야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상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란 것을 기드온을 통해서 체험하도록 의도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앞에서 열심히 빌었지만 지금까지 그들이 얻었던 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풍요가 돌아오기는커녕 오히려 이방 민족들에게 약탈을 당하고 이런 환난 가운데 계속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능력이 없는 겨우 나무 토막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기 때문에 상대가 커져 보이는 것이지 그 상대가 원래부터 능력 있는 존재가 아니었음을 우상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직접 우상을 깨뜨리기 전까지는 결코 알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이것을 실행하고자 하니 기드온 입장에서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우상을 깨뜨렸다가는 먼저는 아버지에게로, 두 번째는 동네 사람들로부터 노여움을 사서 맞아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마 짐짓 이 바알과 아세라의 노여움도 그의 마음에는 깨름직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기드온에게 느껴지는 두려움이 분명히 있고 그가 주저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기드온은 두려움 때문에 그 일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비록 낮 시간엔 그 일을 행하지 못하였지만 밤이 되었을 때 이 일을 그의 종들과 함께 직접 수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낮에 그 일 못하고 밤에 그 일 하니까 기드온 겁쟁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원래 기드온은 담대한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숨어서 미디안 군인들을 피해서 밀타작하던 그런 겁쟁이였던 것이죠. 그런 기드온이 지금 비록 밤이라 할지라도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라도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의 목상을 찍으니 얼마나 용기가 백배해진 것입니까? 중요한 것은 두려움 속에서도 기드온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다 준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자 할 때 어떤 이유에서건 이런 다양한 종류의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찾아오곤 합니다. 한자말로 엄습한다는 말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두려움이 나의 두 다리를 흔들어 떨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순종할 때 항상 내가 두려워하는 것보다 일은 규모가 작아지고 상대가 내게 어찌할 수 없는 우상단지인 것을 비로소 깨닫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에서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도우시는가를 보면 우리에게 있는 체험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여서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을 극복하여 승리에 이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침에 성읍의 사람들이 일어나 보니 바알 제단이 허물어져 있고 그 옆에 있던 아세라도 쓰러져 있고 새로 쌓은 제단에 두 번째 어린 수소가 받쳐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물었습니다. 누가 이 일을 저질렀느냐? 그들이 캐묻고 조사해 본 후에 말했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저질렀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아들을 데려오시오. 그는 죽어야 하오. 그가 바알 제단을 허물고 그 옆에 있던 아세라도 쓰러뜨렸기 때문이요.
다음 날 아침에 성읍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 가보니 기드온의 집에 있던 바알의 제단은 허물어져 있고 그 옆에 아세라상은 찍혀져 쓰러져 있고 전에는 없던 새로운 제단 위에 기드온이 하나님께 드렸던 두 번째 어린 수소가 번제로 바쳐져 있었습니다. 아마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처럼 참담한 일을 누가 행했는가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결국 수소문한 끝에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바알의 단을 헐고 아세라의 목상을 찍어버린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따져 묻습니다. 기드온을 끌어내어 죽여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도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담대하게 순종했던 기드온에게 고난이 닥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문화와 맞서 살기로 결심하면 지금 기드온이 겪는 것과 똑같은 박해가 우리에게도 다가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매우 기뻐하시지만 그 순간에 사단은 참지 못하고 분노한다는 것을 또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이 단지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복음이 어두움과 죄를 이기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전투 중이고 휴전 중이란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오늘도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실 고난의 남은 잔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고난도 함께 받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믿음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요아스가 그와 대치하고 서 있는 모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바알을 위해 변호하는 것이요. 당신들이 그것을 구해내겠소. 그를 변호하는 사람은 아침이 되기 전에 죽을 것이요. 바알이 만약 신이라면 그의 제단이 허물어졌으니 자기가 자신을 변호할 것이요. 그리하여 바알로 하여금 스스로 변호하게 하라라고 해 그날에 그들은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고 불렀습니다. 그가 바알의 제단을 허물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 기드온이 위기에 처하자 아버지 요아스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비록 그가 자기의 집에 바알의 제단을 두고 아세라상을 세워두었던 우상 숭배자였지만, 그러나 그 밤새 일어난 일들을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보니 이것은 자신에게 잘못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결국 바알의 제단을 허물고 아세라상을 찍어버린 그 아들에게 있는 믿음이 정말 귀하다는 것을 아버지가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만약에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그 제단을 회파한 자기 아들을 바알이 직접 죽일 것인데 왜 동네 사람들이 설레발치고 있느냐라고 따져 묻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요아스의 말, 기드온의 아버지의 말이 너무나 지당하지 않습니까? 정말 바알이 능력 있는 존재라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는 두려움만큼이나 바알이 큰 존재라면 바알의 제단을 허물 때 바알은 결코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세라의 신상이 깨뜨려지고 있을 때 아세라 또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결과적으로 제단이 허물어지고 신상이 깨어졌는데 바알과 아세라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인간들의 탐심과 인간들의 두려움 속에 허상 같은 존재가 크게 느껴졌다 뿐이지 결국 기드온을 향해서 아무것도 행할 수 없는 존재가 미미한 그런 거짓 신들이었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정말 누가 제단을 허물고 신상을 깨뜨렸는지 조사해야 될 정도로 바알과 아세라는 허상이었던 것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성경 공부를 하던 그 그룹 중에 한 멤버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집에 불상을 모시고 조석, 아침 저녁으로 제를 지내던 그런 분이었는데 아들의 전도를 받고 불교를 버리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하는 말씀이 어머니가 불상을 집어던지던 그 순간을 자신은 결코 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불상을 마당에다 휙 집어던졌는데 그만 그 불상이 퍽 하고 깨어지더랍니다. 알고 봤더니 그 불상 단순히 석고덩어리에 불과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상은 우리의 마음이 두려움으로 장악당하면 너무나 크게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있으면, 경건이 찾아오게 되면 우상은 우리의 존재에, 우리 앞에 두려움을 존재로 결코 역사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처럼 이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를 통해 기드온을 보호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성읍 사람들에게 바알과 아세라가 고작해야 나무 토막이고 땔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그 성읍 사람들은 기드온을 바알과 싸워 이겼다는 의미로 여룹바알이라고 부르게 되고 기드온의 용기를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승리를 확신하고 죄의 지배 아래서 벗어났음을 우리는 분명히 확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죄를 죽이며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초대받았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가 나와 기드온을 변호하며 보호하며 결국 바른 말을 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며 변호하신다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연약해 보이는 나의 인생길 하루를 살아가는 이때라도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감싸시고 보호하시며 승리하시게 하는 축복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에게 넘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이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기 전에 먼저 그의 집안에 있는 우상이 깨어지고 그의 마음에 있는 두려움이 해결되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전에 먼저 나의 우상이 깨뜨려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우상 버리면 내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해 승리를 이루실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속에 우리가 있느라 세상의 우상을 함께 섬기는 부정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앙망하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은혜로 인하여 청결한 우리의 심령마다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가득 찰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